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제이십육 강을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육 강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요절 말씀은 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은 문이십니다. 우리가 매일 얼마나 많은 문들을 드나듭니까? 침실문, 욕실문, 주방문, 지하실문, 현관문, 교회문, 그리고 슈퍼마켓 문도 있습니다. 이 문들을 통과하는 목적 다 다릅니다. 슈퍼마켓에 들어가는 사람은 무엇인가 사려고 들어갑니다. 침실문을 열고 들어가는 사람은 잠을 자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이다. 그러면 우리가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 들어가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일 파트 목자와 양들의 비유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양과 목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목자들 대부분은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공동으로 양 우리를 소유했습니다. 낮에는 양들을 푸른 초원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풀을 뜯게 합니다. 저녁이 됩니다. 그러면 자기 양떼들을 몰고 와서 공동 우리에 몰아 넣었습니다. 그러면 여러 목자들의 양들이 서로 뒤섞여서 밤을 지내게 됩니다. 가끔 도둑이나 강도들이 양을 훔쳐가는 일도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목자들 중 한 명이 문지기가 되어서 양들을 지켰다고 합니다. 아침이 됩니다. 목자들은 와서 각자 자기 양들만 데리고 오늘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합니다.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양들이 완전히 뒤죽박죽 섞였는데 목자들이 어떻게 자기 양들만 골라서 데리고 나갈 수 있을까요? 삼 절 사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대답을 해주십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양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한 삼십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독일에서 이제 요한복음을 쭉 공부하다가 이제 십 장을 공부, 이 설교할 에, 주일이 되었어요. 근데 제가 양과 목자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슈투트가르트에 농과대학이 있어요. 호엔하임에 농과대학이 있는데 토요일 날 일부러 이제 그곳에 갔어요. 근데 그곳에 그 한 목자가 육백 마리 양을 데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목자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목자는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양을 친 정말 경험이 많은 목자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여섯 가지 질문을 했고 그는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clears throat> 왜 목자가 되셨습니까? 그러자 그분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에게 목자직은 부르심, 곧 소명입니다. 만일 돈만 생각했다면 저는 목자로서 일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벤츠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훨씬 편하고 돈도 많이 법니다. 목자는 하루에 열두 시간 내지 열다섯 시간을 일해야 하고 또 휴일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은 양들이 저에게 마치 자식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저는 양을 치는 직업에 다른 직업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목자였고 그리고 저희 아들들과 딸들도 다 목자입니다. 소명, 부르심이라는 거죠. 두 번째 질문. 양의 얼굴을 알아보고 서로 구별하실 수 있습니까? 대답하십니다. 물론이죠. 각 양들의 얼굴 생김새가 다르고 성격도 다릅니다. 그래서 목자는 각 양을 구별하고 적절한 이름까지 붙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당신이 만일 양 백 마리를 데리고 이동하는데 중간에 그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고 사라진 것을 발견하면 당신은 구십구 마리 양들을 남겨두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실 것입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대답합니다. 물론입니다. 양이 길을 잃으면 목자는 반드시 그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목자는 양을 찾는데 얼마나 시간과 비용이 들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질문. 양들은 실제로 목자의 목소리를 압니까?
알다마다요. 양들은 자기 목자의 목소리를 기가 막히게 잘 압니다. 제가 때때로 자정에 양 우리로 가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양들이 밤에 누군가 다가오는 것을 알면 두려워하며 당황하며 소동합니다. 이 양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제가 가는 기침 한, 기침 소리만 내면 양들은 안심을 하고 이제 이 소동이, 예, 소동하지 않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잘 알아듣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양은 멍청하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대답. 양 절대 멍청하지 않습니다. 다만 두려움이 너무 많아서 쉽게 당황함으로 길을 잃기가 쉽습니다. 마지막 질문. 그 외에 양은 다른 동물에 비해서 어떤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답변. 양은 고통스러울 때 신기하게도 비명을 지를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고통을 받을 때 어금니를 꽉 물기 때문에 소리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이 신기한 그 특징이죠. 그래서 왜 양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그 특징을 주셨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양들은 성전에서 그 제사 드릴 때 쓰이는 짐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양을 거기서 많이 잡는데 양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 이 성전이 완전히 그냥 이, 이 양 잡는 소리로 완전히 이, 이 꽉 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부러 양들에게 이런 특성을 주신 것 같아요. 이 인터뷰를 통해서 저는 양들이 어떻게 오늘날까지 생존할 수 있었는가를 깨달았습니다. 양은 사자처럼 튼튼한 이빨이나 발톱이 없습니다. 코뿔소처럼 뿔도 없습니다. 그들은 사슴처럼 빨리 달리지도 못합니다. 토끼처럼 지그재그로 뛰는 재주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우처럼 영민하지도 못합니다. 사실 그들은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동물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오늘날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 가지 특별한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 알 수 있는 능력. 두 번째는 목자를 신뢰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인간은 양과 매우 비슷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만 하면 우리는 생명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이 이 비유를 알아들었을까요? 육 절에 보면 제자들도 뭐, 그 모르고 바리새인들도 이 비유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비유의 의미를 두 가지로 알기 쉽게 설명을 하여 주십니다. 두 가지인데, 첫째는 예수님은 이제 양의 문인데 양들에게 들어가는 문이다. 이게 첫 번째 그 해석이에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양들을 위한 문이시다. 이게 양들이 이 문을 통과하는데 이 통과할 때 얻는 이제 축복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첫 번째, 예수님은 이제 양들에게 들어가는 문이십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이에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양으로 들어가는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의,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일 절 이 절 말씀도 겸하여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양 우리의 문은 목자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둑은 울타리를 넘어서 양들을 훔쳐갑니다. 양의 문을 통하여 들어가지 않는 자 다 도둑이요 강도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양의 문, 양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이 문을 통과해 들어가는 자만이 목자요, 그 외에는 다 도둑이요 강도라는 말입니다. 세상에는 뛰어난 지도자들과 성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들어가는, 통해 사람들에게 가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도둑이요 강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놀라운 선포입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공자님, 부처님, 모하메드, 또 세상에 많은 위대한 사람들 다 강도요 도둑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은 본성적으로 이기적인 도둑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먼저 자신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영국의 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인간에게 늑대다.
이에 대한 증거가 있을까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가장 좋은 증거는 제 생각에 공산주의의 몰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천팔백사십칠 년입니다. 독일 트리어 도시의 출신인 스물아홉 살 청년이 런던 의회 강단에 섰습니다. 유럽 국가, 여러 유럽 국가에서 많은 대표단들이 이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젊은 연사 정말 불을 뿜듯이 열정적으로 소외된 계층의 빈곤 문제와 세계적인 무력혁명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젊은 연설자가 바로 칼 막스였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그 이듬해 이월 이십사일 칼 막스와 엥겔스가 드디어 공산당 선언을 발표합니다. 이 선언문에 따르면 세상에는 프롤레타리아, 노동자 계급과 부르주아, 자본가 계-, 계급이 예, 있다고 있습니다. 이 둘 사이의 소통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력적인 사회혁명은 필연적으로 발, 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프롤레타리아트, 이 노동자 계급이 승리하고 부르주아 계급, 자본가 계급은 멸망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회 질서 속에서 이 땅에서는 낙원이 이루어집니다. 이 낙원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도 없습니다. 통치자와 통치받는 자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동무입니다. 동무들은 함께 일하고 함께 소유하고 함께 통치하고 함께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공산당 선언의 요지입니다. 정말 그렇다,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이 공산주의 이념에 이 지구상 사람들 거-, 약 절반이 완전히 반해버립니다. 공산주의 추종자들은 혁명을 일으킵니다. 많은 피를 흘립니다. 결국 공산주의 정부를 이곳저곳에서 수립합니다. 그러면 공산주의 나라들이 정말 낙원이 되었을까요? No, 아닙니다. 종주국인 소련이 칠십 년 만에 붕괴됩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국-, 공산주의 국가도 망해버렸습니다. 북한 아직도 버티고 있지만 오래 가지 못할 것입니다. 공산주의 몰락, 이것은 인간의 이기적인 본성은 아무리 좋은 이념이라도 아무리 강력한 체제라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늑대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기적인 죄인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더 중요해요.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만이 죄 문제와 죽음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인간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본성적으로 죄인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아무도 어떠한 이념도 죄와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의 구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용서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영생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이 절 칠 절, 이 절과 칠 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칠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니 나는 양의 문이라. 자, 도둑과 목자의 유일한 차이점, 그것은 문을 사용하느냐 문을 사용하지 않느냐입니다. 그런데 이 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 사람들에게 가면, 양들에게 가면 우리는 사람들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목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풍성한 삶, 영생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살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작은 목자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삼 파트, 예수님은 양들을 위한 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목자들이 사용하는 문만이 아니라 양들이 사용하는 문이시기도 합니다. 양들이 문이신 예수님을 사용할 때 받는 축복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축복, 구원입니다. 구 절 전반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통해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다. 이런 표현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 밖에는 오직 죽음만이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의 이 선포는 우리가 노아의 방주 문을 연상시키죠. 하나님은 노아에게 홍수 심판을 미리 알려주시며 구원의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노아는 자신의 모든 소유물을 팔아서 방주를 거의 백 년에 걸쳐서 완성합니다. 이 거대한 구원의 방주, 방주에는 문이 딱 하나뿐이죠. 이 문을 통해 방주로 들어오는 사람이나 또 짐승이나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사람들은 구원의 방주로 사람들을 부지런히 초청했을 것이에요. 불행히도 이 문을 통해 방주로 들어가 구원을 얻은 사람은 딱 여덟 명뿐이었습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지 않은 모든 사람들, 그 중에는 뭐 별별 사람들이 다 있었겠죠. 다 홍수 심판으로 예외 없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심판과 죽음의 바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방주를 예비하셨습니다. 이 구원의 방주로 들어가는 문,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이나 십계명을 지키는 생활로 구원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은 구원받으셨습니까? 두 번째 약속은 참된 자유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이런 표현, 들어가며 나오며, 들어가며 나오며, 이 표현은 들어갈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자유롭게 드나드는 것을 의미하죠. 이 자유를 이야기해요. 다양한 문들 가운데 감옥문이 있어요. 이 문으로 들어간 사람은 마음대로 나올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감옥문이 아니라 들며 날 수 있는 자유의 문이십니다. 이 표현은 우리 인간은 탈출할 수 없는 감옥에 갇혀 있음을 전제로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죄, 빛이죠. 빛은 사슬이죠. 빛은 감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로잡는 빚문서를 당신의 보혈의 피로 멸하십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이죠. 그리고 이것을 근거로 우리에게 무죄, 곧 자유를 선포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사세요. 예수님을 사랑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참 자유를 누리시며 살 수 있으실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약속은 풍성한 생명이에요. 구 절 십 절 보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네, 세 번째가 뭐냐? 꼴을 얻으리라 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양들에게 좋은 목초지 반드시 필요합니다. 좋은 목초지가 어떤 곳일까요? 유독 식물이 없는 풍성한 초장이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는 고요히 흐르는 시냇물이 있어서 항상 신성한 물을, 물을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늑대나 곰, 또 이 도둑이나 이 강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양들이 잘 먹고 마실 수 있는 좋은 목초지가 있으면 정말 빨리 자랍니다. 양이 잘 먹으면 백 일 후에 체중이 약 사십오 킬로그램이 나간다고 합니다. 얼마 전 저는 맛있는 양고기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습니다. 보통 식용 양고기는 대부분 생후 삼 개월 정도 어린 양의 고기라고 합니다. 양이 계속해서 잘 먹는다면 일 년 안에 어미양이 되어서 건강한 어린 양을 낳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양들입니다. 우리에게도 적으로부터 안전하며 먹고 마실 수 있는 좋은 목초지, 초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이 완전한 목초지, 초장으로 가는 문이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생명과 생명의 빵과 생수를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십니다. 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생명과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아요? 예수님이 완전한 목초지, 초장인데, 우리를 위한 초장인데 왜 우리 주위에는 기쁨이 없는 영적으로 삐쩍 메마른 신자들이 많은 것일까요? 또 우리에게 적용할 때 왜 나는 하나님의 양이라고 하지만 이처럼 축복을 충분히 느끼지 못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답이 뭘 것 같아요? 문제는 우리의 게으름에 있는 거예요. 게으름이 답이에요. 예수님 안에 완전한 초장이 있어요. 또 이 초장으로 들어가는 문 늘 열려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게을러서 이 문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사용해요. 일요일 날. 아니면 그것도 뭐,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성탄절에 또 부활절에 이 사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만 먹고 건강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 일요 신자들은 무기력하고 기쁨이 없는 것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주방에 아주 잘 차려진 상이 있어요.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진 상이 있어요. 주방문 열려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거실에서 주방으로 들어가지 않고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하면서 인상을 쓰고 있어요. 그러다 굶어 죽었대요. 자, 이 사람 바보 중에 바보죠. 그런데 여러분, 의외로 이런 바보 신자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보가 되지 마십시오. 문이신 예수님을 매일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늘 힘과 소망이 넘치시고 행복하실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의 문이 되어 주셔서 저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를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매일 예수님, 문 대신 예수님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 믿음 안에서 잘 자라고 풍성한 삶을 누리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